아니, 카직스도 존나 센데? 오. 아이고, 우와, 러브샷. 평타 러브샷 귀하네요.
살아남은 샤코의 승리네. 어이구, 저거 뭐고.
얘 딸피.
만나노.
어라?
<laughs>
아이고.
으,
와, 릭트쇼.
와, 리트쇼, 리트쇼.
와, 릭트쇼.
<laughs> 님들 뒷라인 다 때려 죽였음.
오,
야, 분신이 뒷라인 3명 죽였음.
마, 되나?
바로 불사.
오, 뭐야.
어, 되네. 뭐야, 저거. 저거 뭐야.
춤 한번 춰주세요.
<laughs> 야, 나도 몰랐다. 나도 몰랐다, 저거.
나도 몰랐음.
춤 한번 춰주세요.